여러분, 보세요. 보이세요? 다 흡수하는 거? 피부에 자극 없는 거 보이세요? 짜잔! 여러분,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한 편인데 몸을 누르는 와이어나 얇은 고무줄이 없고 여름에 입기 너무 좋다고 해서 바로 질렀습니다. 언박싱! 편해브라랑 네모팬티 모달 버전은 컬러가 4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무난한 베이지랑 좀 시원해 보일 수 있는 라이트 블루 선택했어요.
편해브라 네모팬티 모달 오리지널 라인과 차이점은 흡수력 업그레이드.
여러분, 보세요. 지금 제 팔에 물이 가득 묻어있잖아요. 그래서 보이세요? 다 흡수하는 거? 그리고 천연 모달 소재라서 피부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완전 강추드려요. 이렇게 피부에 문질러보면 천연 소재라서 그런지 피부에 자극이 덜 돼요. 거기에 열까지 배출해줘서 적정 체온까지 유지가 되니까 하루 종일 입어도 좋을 만큼 너무 편해서 올 여름엔 이거 말고 다른 건 못 입겠어요. 너무 좋아.